안녕하세요 여러분, 맨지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헤어 컬러를 진한 블랙으로 바꿨거든요. 그래서 뭔가 차가운 음영 메이크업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한번 연출해 보았어요. 메이크업 바로 시작해 볼게요. 푸른빛의 어두운 다크서클을 커버해 줄게요. 살구 색상의 눈가 전용 컨실러를 톡톡 얹어주고 퍼프로 두드려줍니다. 노란빛이 살짝 감도는 베이지 색상의 컨실러를 사용할게요. 퍼프에 덜어내준 후 붉은기가 도는 부분 위주로 터치해 피부톤을 균일하게 잡아주었어요. 이번 메이크업에서는 차가운 보랏빛의 블러셔를 사용할 예정이라 자연스러운 핑크톤의 파운데이션을 선택했어요. 제가 평소에 사용하는 파운데이션보다 더 차분한 느낌으로 마무리되는 색상이에요. 피부에 고르게 얹어준 후 퍼프로 두드려 마무리할게요. 매트하게 표현되는 파운데이션이지만 퍼짐성이 좋아서 고르게 바르기 쉬운 제형이에요. 파우더 처리를 해주기 전에 아이 프라이머를 먼저 발라줄게요. 눈두덩이에 콕콕 찍어준 후 손가락으로 두드려 정돈해주세요. 유분기를 싹 잡아주어 피부를 매끈하게 정돈해주는 팩트를 사용할게요. 눈 주변과 눈썹, 얼굴 외곽, 그리고 피지 분비가 많은 T존 위주로 터치해줄게요. 브라운 컬러의 브로우 파우더를 자연스럽게 섞어 눈썹을 전체적으로 채워줄게요. 숱이 가장 많은 눈썹 중앙부터 터치해준 후 앞뒤로 블렌딩하며 발색해줍니다. 눈썹 모양을 따라 자연스럽게 채워주세요. 그레이 컬러의 브로우 펜슬을 사용할게요. 보통 아이브로우 펜슬 중에 그레이 계열을 고르면 생각보다 브라운 컬러가 많이 섞여 있는데요. 디티알티는 남성용 브랜드라 정직한 그레이, 블랙 컬러로 발색되어서 흑발에 잘 어울리더라고요. 어두운 애쉬 브라운 컬러의 브로우 카라를 사용할게요. 눈썹결을 모양대로 살려주면서 컬러를 정리해줍니다. 베이지빛이 감도는 회갈색 섀도우를 사용할게요. 톤 다운된 매트한 질감으로 분위기 있게 베이스를 정돈하기 좋아요. 눈두덩 전체에 넓게 펴발라주면서 아이 홀과 코 벽도 함께 쓸어주어 음영도 넣어줄게요.
짧고 판판한 브러쉬를 사용해 언더 삼각존부터 중앙까지도 채워줄게요. 베이스와 같은 매트한 질감의 섀도우를 사용할게요. 채도가 낮은 회보라 색상인데요. 차갑고 그윽한 느낌을 연출해주는 컬러예요. 눈을 떴을 때 살짝 보일 정도의 영역까지 블렌딩해줍니다. 페일한 딸기우유 컬러의 블러셔를 눈 앞머리부터 언더 중앙까지 사용할게요. 눈두덩이에 사용한 섀도우에 대비되는 화사한 색상이라 다소 칙칙해질 수 있는 느낌을 덜어주면서 후에 사용할 블러셔와 잘 어우러지는 느낌이랍니다. 또렷한 느낌을 표현해줄 수 있는 블랙 펜라이너를 사용할게요. 먼저 속눈썹을 빗어주고 컬링을 살짝 넣어줄게요. 아이라이너 브러쉬에 액상을 살짝 덜어내어 사용할게요. 속눈썹 사이를 콕콕 터치하면서 채워줍니다. 볼륨 마스카라를 사용해 풍성한 속눈썹을 연출할게요. 위, 아래 속눈썹까지 꼼꼼하게 쓸어줍니다. 빳빳하게 마무리되는 질감으로 속눈썹이 짱짱하게 표현되는 느낌이에요. 언더 섀도우로 사용했던 블러셔를 베이스로 사용할게요. 볼 중앙부터 가로로 넓게 발라 화사하게 밝혀주세요. 푸른빛이 강한 연보라 컬러를 사용할게요. 은펄이 살짝 들어가 있어서 차가운 느낌을 더해줘요. 볼 중앙 위주로 영역을 좁게 터치해 포인트를 줍니다. 푸른빛의 딥 핑크 색상 틴트를 사용할게요. 베이스 컬러로 사용하는 거라 너무 진해지지 않도록 연하게 발색해줍니다.
Can you see we're falling now?
deep한 느낌의 모우브 플럼 lip을 사용할게요. 부드러운 벨벳 텍스처로 시크한 느낌을 더해줄 수 있어요. 입술에 먼저 얹어주고 포슬한 브러쉬를 사용해 부드럽게 퍼진 느낌으로 blending해주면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Can't be alone. Can you see we're falling now?